와, 광역 도발, 네 명 도발 하고 렉사이님 쪽에 궁 쓰면 솔라리까지. 오늘의 콩티엠아이는 제가 친구 집에 갔다가 배웠는데 그냥 올리브유에다가 냉동새우 넣고 그 다진 마늘 넣고 소금만 뿌려도 굉장히 맛있더라고요. 저는 거기에 그래서 집에 와서 크래미까지 넣어서 해먹었는데 너무너무 맛있어요. 마지막에 그냥 후추만 뿌려주면 진짜 알리올리오 집에서 쉽게 해먹을 수 있는데 맥주 안주로 너무 좋기 때문에 그냥 올리브유만 있으신 분들은 꼭 냉동새우랑 마늘만 가지고 해보시길 바랍니다. 진짜 너무 쉬운 감바스를 만들 수가 있어요. 서포터 친구들 안녕하세요, 라콩입니다. 자, 오늘은 갈리오가 굉장히 큰 버프를 먹었죠. 먼저 일단 패시브가 제일 큰 키포인트인데 패시브 쿨 자체가 오 초인데 스킬을 적챔피언 맞추면 삼 초가 감소하는 말도 안 되는 버프를 먹었어요. 이게 왜 사기냐면 이 스킬 맞추고 패시브 추가딜, 그 다음에 W 맞추고 패시브 추가딜, Q 맞추고 패시브 추가딜 세 번이나 쓸 수 있습니다. 게다가 광역딜이고 탱커임에도 불구하고 충분한 딜이 나오기 때문에 그냥 탱커로만 가도 굉장한 딜을 뽑아낼 수가 있다. 게다가 패시브를 사용 가능할 때 공속 사십 퍼센트 증가가 있거든요. 이게 왜 사기냐면 그냥 때릴 패시브 사용할 때도 공속 증가가 있겠지만 와드 깰 때 계속 빠른 공속으로 깰 수가 있어요. 핑크 와드랑 와드를 굉장히 빨리 깹니다. 이거는 진짜 서포터한테는 말도 안 되는 버프죠. 거기에 W에도 추가 체력 계수 일 퍼센트가 생겼기 때문에 전체적인 데미지가 조금 떨어졌더라도 이거는 굉장히 큰 버프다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룬 같은 경우에는 여진을 기반으로 저는 탱커 룬 챙겨주죠. 갈리오는 굉장히 룬이 많은데 빛망을 쓰는 룬도 있고 궁사 아니면은 마공점을 쓰는 갈리오 룬도 있죠. 근데 저는 여진을 기반으로 제일 좀 소프트하게 그냥 여진에다가 그냥 부드럽게 빛망이랑 깨달음만 섞어서 어느 정도의 탱킹과 추가 이속까지만 챙겨줬습니다. 여기에 아이템이 포인트인데 저는 점멸 W와 이더블유 궁쿨을 위해서 쿨감신을 꼭 올려주고 그 다음에 개척자를 올려줌으로써 추가 이속을 챙겨주고 썰매를 통해서 이더블유 연계까지, 게다가 궁 W 연계까지 가능하겠죠. 순간 이속 증가로 너프 먹어도 썰매가 제일 잘 어울립니다. 그리고 두 번째 코어템으로는 솔라리로 부족한 탱킹 채워주고 마지막으로 모렐로 올려줌으로써 치감을 올려줍니다. 아, 갈리오가 에이피 계수도 높고 챔피언 스킬 자체가 모렐로로 터트리기 정말 좋아요. 솔직히 가갑은 터트리기 좀 빡센데 모렐로는 터트리기 정말 편하기 때문에 궁으로 떨어지기만 해도 Q로 poking만 넣어도 W 도발만 넣어도, 그래서 그냥 모렐로를 올려주시면 됩니다. 탱킹은 좀 덜 될지언정 한타에서는 이 트리가 가장 좋았어요. 갈리오 카운터는 개인적으로 세나가 정말 힘들어요. 세나가 진짜 플래시 있을 때 말고는 라인전 자체가 너무 까다롭기 때문에 세나를 고정ban하는 거 추천드리고 원딜은 누굴 만나든 크게 상관없습니다. 그럼 바로 패시브가 기가 막힌 버프를 받은 갈리오 인게임에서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뿅!
아니, 오픽을 준다고? 세상에. 미드도 아니고 나한테 오픽을 주다니 배우신 분이네. 픽 좋은데 럭스 이딴 거 하면 어, 뭐, 뭘 해야 되지? 뭐 해야지 우리 두꺼비님 기분이 상하지 않고 게임을 할 수 있을까? 혹시 트위치도 럭스 이딴 거에 포함되나요? 어렵다. 살짝 다르긴 한데 잭스 진짜 자신 있는데 가능할까요? 괜찮은 거? 알았어, 알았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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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겠어요.
힘을 발휘할 시간이군.
어렵네. <laughs> 트위치 같네. 아, 어렵네, 진짜. 아니, 너무 어려운 거 아니야, 조건이? 까다롭네. 진짜 심술 두꺼비 심술나 있네. 왜 이렇게 심술나 있는 거야? 분명히 세라핀이 여기 끝에 있을 거예요. 왜냐? 갈리오의 E를 맞으면 안 되기 때문에. 응. 하. 일단 선 일레븐 잡았고, 그럼 원거리 서포터한테는 최대한 leveling만 하면서 많이 때리지 말아달라고 애교 부리면 됩니다.
누굴 좀
저런 원거리 서포터 상대로 갈리오가 이니시 걸기 진짜 까다로워. 갈리오의 단점이에요. 탱 서포 받아치는 건 진짜 좋거든? 그러니까 상대가 막 레오나 노틸 이런 거면 받아치기 진짜 편한데 저런 원거리 서포터면 좀 까다롭습니다. 갈리오 이 스킬이 이니시 걸기는 좀 짧아서. 그걸 보완해주는 게 벽이. 이 스킬이 뒤에 빠졌다가 들어가는데 벽에다가 등을 대고 쓰면은 사거리가 길겠죠?
난 아무도 없기 위해 만들어졌다.
나이스. 방금도 패시브 두 번 쓴 게 버프 때문이야. 스킬 맞추면 챔피언한테 패시브 쿨 삼 초 돌려주죠. 근데 패시브 쿨이 오 초라서 스킬 한 번씩 쓰면서 패시브 총 세 번 쓸 수 있습니다. 싸우면서. 이제 그걸 이용해야 돼, 갈리오.
하나도 말해.
Q poking. 맞으면 뭐 서포템 차서 좋고 아니면 의미 없습니다. 그냥 진짜 서포템 찰라고 쓰는 스킬.
난 가본 곳이 별로 없.
의외로 견제력이 좋긴 해.
지금 여기가 마음에 들지도 모르겠네.
누구 왔나? 오케이, 솔킬.
적을 처치했습니다.
Q 한번? 아, 풀 나이스. 방금 갈리오 보, 봤죠? 이게 패시브가 진짜 버프 많이 먹어가지고 딜이 세다니까 얘가. 하고 뒤로 쓰, 뒤로 있으면서 라인 푸시. 왜냐하면 앞으로 있으면서 라인 푸시 하면은 자칫하면 죽을 수도 있겠죠, 피 없을 때. 이럴 때는 이 스킬이 뒤로 빠졌다가 들어가니까 뒤로 있으면서 라인 푸시 하시면 됩니다.
지평선 너머로
하고 W 선마에서 이제 보호막 흡수량이랑 쿨 타임 줄여주는 게 제일 중요해요. 갈리오 패시브 스킬 적중 시 삼 초 줄어드는 건 진짜 사기긴 하다.
집 한 채랑 싸운 적이 있지.
한번 콤보 넣는데 예를 들어서 지금 제일 넣을 수 있는 기본 콤보 이 스킬 패시브 평타 이 평, 그 다음에 W 기 모은 다음에 또 평, 그 다음에 Q평. 사기인데? 아, 또 이십이 골드 나이스. 원거리는 이십 골드예요. 나만 이십이 골드야.
드디어 호적수를 만났군.
원거리랑 근거리랑 달라요. 그 스킬 적중시 오는 돈의 가격이. 그래서 갈리오가 서포템을 또 빨리 채울 수 있다. 또 평타, 또 Q.
최고의 방어는
이게 갈리오. 진짜 이 스킬 안 맞았는데도 이렇게 셉니다. 이 원거리 먹을 때다.
근처에서 강력한
타라! 잡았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무무님 우리 이겼. 근데 스카링 궁이긴 한데,
더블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이거 원딜이 너무 오래 싸웠어.
아군이 당했습니다.
돌로 만들어졌지만 내 마음은 원딜이다.
큰일 났는데 이거?
적에게 당했습니다.
까비. 네, 저는 신속신 안 가요. 저는 쿨감신 가요. 그 이플 때문에, 아, 아니 그 더블, 풀 W 때문에 신속신 가요. 하고 궁쿨도 줄여주고 이더블유 쿨 줄여주고 점멸 쿨 줄여주고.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는 그것 때문에 신속신 가. 왜냐면 썰매 갈 거라서. 이러고 개척자에 썰매 갈 거라서 그걸로 이속 채워주고 쿨감신 갑니다.
움직이자! 사람들에게 영감을 줘야 하거든.
또 E 넣고 패시브 평타,
학생 중입니다.
또 패시브 평타 한 대 더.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이스. 잡았다 이제.
적을 처치했습니다.
라인 푸시 안 돼? 아, 안 되네. 라인 푸시 될 줄 알았는데 안 되네. 좀 오래 걸리네. 저런 거 집 한번 끊어줘야 됩니다. 다이브 칠 거면, 만약 우리가 미니언이 빨리 오는 상황이야. 그러면은 집 한번 끊은 다음에 미니언 대동해서 다이브 치시면 돼요. 근데 너무 멀지 않아?
이라고 만들어졌지. 무엇을
나 빼. 이런 거 바로 궁 쓰면 안 됩니다. 그러면은 궁만 날라가요. 어, 이건 써줘야겠다. 이거 너무 깊숙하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사이즈
살려줘.
적을 처치.
나이스. 아, 이거, 이거, 이건 에바다. 여기까지 하자, 여기까지 하자. 길다, 길다. 이런 거 턴 빨리 줄이는 게 중요해. 우리 턴이 길거든? 턴 길어지는 중. 이거 턴 길어지면 무조건 후회한다니까? 이제 됐다. 봐봐, 이거 턴 길어지면 후회한다니까?
제압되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이게 봐봐, 지금이 딱 좋은 예야. 방금 우리가 다이브하고 여기서 너무 오래 있었잖아요. 여기서 아까 우리 팀원분들이 이런 게 턴 길어지는 겁니다. 우리는 피 완전 일이고 이제 슬슬 우리가 쓸 수 있는 거 다 쓰고 충전해 와야 되는데 그거를 충전 안 해오고 더 더 하다가 적팀은 이제 한번 죽고 나서 충전해오죠. 그 다음에 손해보면 그걸 메꾸기가 힘듭니다. 이제 개척자도 나왔다. 갈리오가 이제 킬이 잘 나오는 게 패시브가 너무 버프를 먹어서, 게다가 W에 체력 계수도 생겨서 탱갈리오한테도 굉장히 좋은 소식이죠. W의 체력 계수는. 하고 빠른 공속. 지금 패시브 사용 가능해가지고 공속이 사십 퍼센트나 올랐어. 썰매가 너프 많이 먹었거든. 썰매가 진짜 진짜 너프 많이 먹었어요. 그래서 지금은 이제 그 이속 증가 효과가 이 초밖에 안 돼. 원래 삼 초였는데 이제는 이 점 오 초밖에 안 되고
불공평한 건 나도 알아. 나도 내가 이렇게
효과 수치 자체가 굉장히 낮아졌어. 근데 그 잠깐의 이속이라도 갈리오의 이더블유 연계에는 아주 큰 도움이 되기 때문에, 게다가 궁으로 떨어지자마자 이속 증가하면 굉장히 좋겠죠. 순간 이속 증가 때문에 무조건 썰매를 사줍니다. 썰매하고 어울리는 것도 없어요. Q poking한다고 자자크 사시면 안 돼요. 재밌긴 하겠다. Q poking한다고 자자크 사면 재밌긴 할 것 같아.
저거 부숴도 돼.
이제 윗싸움 한번 가줄게요.
딱히
봐봐, 지금 전령 십 초 남았죠. 하고 갈리오 궁온이지. 갈리오 궁이 긴 만큼 보통 궁쿨 길면 궁이 좋거든요. 이럴 때는 그냥 바로 전령 쪽에 붙어주면 됩니다. 왜냐면 얘는 좀 늦게 올라가도 이득 볼 수 있어. 궁이 사거리가 엄청 길어서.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나이스. 이러면 내려가면 돼. 미드를 잡았잖아요. 이러면 내려가면 됩니다.
파괴했습니다.
봐봐. 이거 그리고 보호막 때문에 이거 스킬 맞아도 집 갈 수 있다. 방금 중요한 게 뭐냐면 갈리오가 W 때문에 일정 시간 피해를 입지 않으면 케인이 루컨처럼 마법 보호막이 생겨. 근데 보호막이 있으면 피가 안 깎이면 집을 갈 수 있거든. 그래서 세라핀이 마법 피해라서 제가 스킬을 맞았음에도 불구하고 집을 갈 수 있었죠. 근데 세라핀이 라일라이 사와서 기절되면 집 못 갑니다.
내가
자, 이제 좀 버티다가 그냥 무무님이랑 궁 연계할게요. 이거는 이제 한타 phase로 들어가야 될 것 같거든. 이번에 한타 phase 봐볼게. 렉사이님도 합류했거든. 바로 렉사이님 쪽에 궁 써주고.
나이스. 어우, 세라핀 좋아. 오케이. 대리님 도발 걸어두고 한 번 더 airborne, 아 까비. 한 번 더 airborne 딱 걸었으면 좋았을 텐데. 아, 탈진을 걸었지만 나이스. 어, 근데 트리플 킬 좀 위험한데?
제압되었습니다.
트리플 킬 살짝 위험한데 그래도 제압골도 잘 먹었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계속 라인 받아치면서 예쁜 궁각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는 갈리오 궁 믿고 싸워야 돼.
친구 조각상을 하나 더 만들지.
이럴 때 용에다가 와드 하나만 하고 그냥 안 먹길 바라는 마음 가득 채워서.
난 가본 곳이 별로 없지만 지금 여기는 마음에 들지도 모르겠.
다용의 바론이라서 좀 애매하네. 일단 저기 핑와 해둘게요. 와드로 시야장악을 못하니까.
저 조각상에 친구가 있을 거야. 상대가 있으면 좋겠는데.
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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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쳐. 치자, 치자. 빨리 치고 올라가자. 이러고 렉사이님 쪽에 내가 궁 쓰면은 바로 막을 수 있다. 와, 광역 도발, 네 명 도발 하고 렉사이님 쪽에 궁 쓰면
적을 처치,
솔라리까지? 나 빠져나올 수 있나? 아, 빠져나오지 못했다. 아니, 이렇게 잘 싸웠는데 이겨주면 안 돼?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쁘지 않아. 근데 이 정도면 나쁘지 않다, 결과가. 어, 그냥 안 들어가는 게 나을 듯. 제리라, 제리 너무 잘 커서.
더블 킬.
제리 냅두죠. 와, 진짜 예술이었다. 나이스, 나이스. 아, 잘 싸웠다. 이번, 이번엔 진짜 후회 없이 싸웠다. 아, 궁 이십 초 버티자, 이거. 어? 일단 도발? 오지 말라는 뜻. 야, 근데 저만 썼는데 왜 어시 없지?
최고의 방어.
나는 바로 궁쓸 준비할게요. 그냥 합류하면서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바로 렉사이님한테 궁 연계해주고. Nice airborne. 헤카림님 도발에 이. 나이스! 아, 우리 한타 너무 잘한다. 이렇게 갈리오는 이동기가 굉장히 많고 궁극기까지 있기 때문에 돌아가는 것도 괜찮습니다. 근데 세라핀 좋아 보이네. 챔피언 왜 이렇게 괜찮아 보이냐? 라일라이도 아닌데. 어우, 팀 렉사이 괜찮다. 이거 밀자. 요네님 안 왔다고? 야, 우리, 난 협박만. 밀자, 밀자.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그렇지. 더블유 피해 감소. 자, 이렇게 갈리오 강의 마치는데 여러분들도 라인전에 한타까지 굉장히 범용적으로 사용할 수 있는 갈리오 해보시길 바라며 다음에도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뿅!